국가대표 평가전 최정 선수와 박정환 선수의 빅카드가 오늘 아, 성사가 됐습니다. 야, 최정 요즘 정말 어, 나현 선수 이겼죠. 지금 뭐 계속해서 변상일 선수 이겼죠. 이제 박정환에게 또 도전하는데요. 어, 이제 최정은 여자 국가대표 선수로 뽑힌 게 아니고 남자 국가대표 티오로 뽑혔기 때문에 사실 남자 선수의 자격으로 <laughs> 지금 바둑을 두는 겁니다. 그만큼 어, 얼마나 최정이 잘 두느냐를 알 수 있는 건데, 워낙에 지금 뭐 초일류 선수들을 다 이기고 있기 때문에 오늘 박정환과의 이 대결도 굉장히 기대감을 가지고 지금 아, 두게 되었습니다. 자, 지금 들어와서 본 선수들 보시면은 오정아, 박현수, 천하오, 신민준, 김정현, 예, 뭐 우리나라 <laughs> 선수, 중국 선수들 다 관심 있게 이걸 지켜봤는데요. 예, 그만큼 어, 두 선수의 대결이 아, 대단했다. 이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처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아, 박정환 선수가 흑인데 날일자로 지켰습니다. 그러니까 걸치고 한 칸으로 뒀어요. 한 칸으로 두면은 요즘은 이렇게 들여다보는 수를 많이 두는데 최정이 여기서 그냥 날일자를 뒀습니다. 이게 한 칸일 때는 그냥 날일자 두는 것보다 이쪽 정석진행, 정석진행을 보통 하는 게 많은데, 근데 최정도 날일자로 그냥 지켰어요. 자, 그러니까 붙이고, 예, 두 칸으로 뒀는데 요즘 이거 많이 두는 수가 이렇게 한 칸으로 많이 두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, 예, 입구자로 두고 뭐 이렇게 날일자로 둬서 뭐 이렇게 씌운다든지 해서 요 행마가 이제 많이 나오는데 두 칸으로 뒀습니다. 두 칸으로 둔 것은 바로 요 두 점에 다가가지 않겠다는 뜻인데, 뭐 최정은 시원하게 씌웠어요. 뭐 최정은 원래도 이제 이런 스타일이니까 여기서 이거 두 칸 때문에 여기를 두고 이렇게 뛰게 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뛰었을 때 흑의 자세가 좀 더 좋다고 봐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좀 싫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씌웠는데 요 날일자 두고 이거 씌울 때 이제 여기 뛰었는데 요거 이제 뛰어가지고 압박을 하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예, 여기를 이제 뛰면서 요 압박을 통해 가지고 지금 사실 이쪽 어디를 지켜야 되잖아요. 뭐 이렇게 이게 지키면은 어, 요 자체가 이제 선수 교환이 득이라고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박정환 입장에서는 일단 계속해서 공세를 당하더라도 일단 급소급소는 찔러 가겠다. 그리고 최정이 어떻게 두는지를 보면서 타기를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. 최정이 붙였습니다. 이 수는 행마는 붙이는 게 조금 더 더 맞는 것 같긴 한데, 아, 요걸 옆쪽, 옆으로 붙였거든요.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여기 젖히면은 이거 늘고 이렇게 둘 때 여기 젖혀서 요 붙인 수 때문에 오히려 이제 사는 것이 더 쉽다는 얘기죠. 간명하게 안 해서 그냥 살아버리겠다는 뜻입니다. 자, 위로 젖히고, 예, 밑으로 젖혔는데, 자, 여기서 이제 볼 거는 이거를 두면은 아까 같이 제가 이제 얘기한 대로 이렇게 두어서 살 수가 있고요. 지금 여기를 젖힌 수는 아예 변화를 하겠다는 얘기인데, 이건 뭐냐면 단수 치고 반발하면은 요 두 점을 버리고 이걸 치겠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 잡으면 뭐 이걸 갖다 이렇게 한 칸 뛰어서, 예, 살아버린다든지 이렇게 두면 요 두 점을 희생했지만 여기서 워낙 이득을 많이 봐서 충분하다. 반대로 밑으로 끊고 이걸 한 점을 잡으면 여기를 끊고요. 이렇게 이제 이어서 이걸 이었을 때 요걸 다 봐가지고 여기를 갖다 빠져나오겠다는 뜻입니다. 예, 이거는 이제 어, 박정환 선수의 어떻게 보면 변화수라고 봐야 되겠죠. 근데 이제 늘었습니다. 느니까 치받고 늘어가지고 일단 살아뒀어요. 요 약점도 노리면서요.
자, 이쪽으로 왔습니다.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 지금 예, 최정 선수가 여기를 하나 지켜두는 게 두터운 수인데 이거 지키는 거는 좀 발이 느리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지켜버리면 예, 요 이제 가치가 좀 줄어들잖아요. 요거 한 점의 가치가 줄어드니까 이거 없이 한 점 잡는 것도 별론데 이거 지킨 다음에 요런 한 점 잡는 거 요런 형태는 나오기 싫다는 얘기죠. 그래서 여기를 아예 다가섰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지치고 끊었는데 안 받으니까 끊는 거죠. <laughs> 당연히 거기는 어, 백이 원래 받아야 될 곳을 갖다 지금 안 받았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거 끊고 여기를 두니까 대마가 이게 사활이 걸렸는데 최정이 지금 이렇게 둔 거는 뭐냐면 막상 진짜 노골적으로 잡으러 오려고 이걸 두면 이거 두고요. 그럼 이거 단수를 쳐야 됩니다. 단수 칠 때 최정이 지금 여기를 끼우는 수가 있다는 얘기 같아요. 아, 이거 끼우면은 막상 이걸 두면은 여기 짚고 이거 늘었을 때 여기 양단수가 있죠. 여기 양단수가 있으니까 곤란하고, 반대로 여기를 두면은 이거 두고 이거 끊어가지고 이렇게 늘어서, 예, 요거는 또 이쪽 끊는 거하고 여기 지금 막아서 잡는 거하고 맛보기니까 둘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 형태에서 이제 여기를 양호구를 치니까 받기가 좀 깝깝한 거예요. 예, 붙였는데 여, 붙였는데도 끼웠습니다. 그러니까 최정은 지금 이쪽을 끼우든 저쪽을 끼우든 뭔가 약점을 추궁하겠다 이런 뜻이고, 이거는 여기를 두면은 요거 단수 치고 이거 따낼 때 이렇게 되는 거는 이 빵 따냄을 주더라도 빵 따냄을 줬으면은 사실 여기를 붙이는 거는 오히려 좀 이상한 수잖아요. 이건 협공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빵 따냄 되는 거는 원래 모양은 별론데 백이 여기 붙여놓은 수가 흑이 이게 헛수라 이거죠. 젖히면 또 늘어야 되는데 이거 이상하잖아요. 이거 빵 따냄 된 상황에서. 그러니까 그걸 노리고 둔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기를 교환하고 단수 치니까 따내고, 예, 최정은 이거 막은 다음에 이제 이거 선수 교환을 하려고 한 거죠. 여기까지는 아마 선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거 교환돼도 어, 여기하고 이제 요거 맛보기로 살아있으니까 이제 최정은 이거 젖혀서 이제 두려고 했던 거죠. 만약에 찌르면은 이거 단수 쳐서 이거 둘 때 이걸 두고요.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두면은 이게 살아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살아있질 않습니다. 이거 두고 먹여치면은 치중 가서 이게 초, 이게 촉촉수예요. 그래서 못 살아요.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두고 흑이 이거 이을 때 최정이 이거 젖히면 이거 찔러가지고 이거 잡으러 가는 게 있었어요. 요거는 의외로, 예, 그러면 이렇게 둬야 됩니다. 그죠? 이거 버티고 이거 둔 다음에 여기까지 해버리면은 이때는 끊어서 이렇게 두면은 이제 살 수가 있는 거니까 여기를 당해야 되거든요. 그럼 이거 당할 때 이거 따내는 거 공짜로 선수하고 그 다음에 이거 다 선수가 되고 여기가 끝나는 거죠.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건데 최정이 이걸 막으니까 빠져나왔어요. 아, 여기를 덮어 씌웠는데 최정이 이게 덮어 씌우는 게 왜 된다고 생각을 했냐면 원래는 막 찌르고 찌르고 하면 이게 다 찢어진 우산이잖아요. 근데 지금 뭐가 되냐면 이거 한 다음에요.
예, 여기가 여기가 이제 자충이 걸리니까 요거 이제 지금 막는 게 가능하다고 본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되고 봤는데 문제는 백이 지금 선수를 잡을 수 있어서 이거 끊으면은 괜찮은데 여기도 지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애매한 상황이 됐습니다. 이건 이제 끊었지만 여기 두고, 예, 이거 지금 다 진행을 하고요. 요거 이제 살게 하고, 예, 그 다음에 여기를 지켰는데 여기가 지금 우변이 결국은 문제가 됐어요. 이거는 젖히면 이제는 여기를 늘질 않습니다. 늘지 않고 뭐 그냥 이런 식으로 공격을 오겠죠. 예, 요 단수 쳐도 이거 안 이을 수도 있어요. 막 이렇게 씌워가지고. 예, 이거 한 점 빵 따내도 또 뭐 이렇게 씌워서 공격해가지고 잡지 못하더라도 대가를 얻겠다는 뜻이죠. 결과적으로 본다면 요 정도 이제 진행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예, 바둑은 어, 좌변, 좌상기가 일단 백이 좀 크게 났는데 문제는 우변이 어떻게 되느냐의 승부가 아, 달려있는 그런 모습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최정 선수도 나름대로 두텁게 잘 버텼어요. 자, 여기를 늘고요. 요걸 젖혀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여기 있는 것까지는 좀 심한 것 같은데 이거는 왜냐면 젖혀 있는 게 거의 선수가 될지 몰라서 이제 둔 건데 큰 곳으로 따지면 여기 젖히는 게 훨씬 더 크죠. 어. 여기에 젖히는 게 그래도 낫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이거 빠져서 이거 두고 젖혀 이으니까 뭐 이런 정, 이런 정도 교환이 됐는데 이거 뒀을 때 이제 여기를 젖히고요. 단수 쳤어요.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여기를 젖히면 안 받아준다는 거죠. 지금 이거를 만약에 받아주면은 이렇게 호구 쳐가지고 이제 정리가 좀 되잖아요. 이건 좀 싫었겠죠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거를 뒀는데 단수 치고 따내고요. 여기 씌웠습니다. 예, 씌우니까 나가고 씌웠는데 이쪽의 모양이 너무 커졌어요. 그러니까 최정이 여기서 어, 제가 볼 때는 이거 는 수가 문제였어요. 이거 늘 다음에 여기 한번 후수되고 순식간에 여기가 다 지금 거미줄이 찾은 거 아니에요. 이게 지금 다시 한번 보시면 이게 뭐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에요. 왜냐면 여기가 순서가 당연히 백이 이걸 빠지지 않고 여기를 두면은 이쪽을 하나 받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그 다음에 백이 뭐 이런 걸 둬서 오히려 이걸 두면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타개를 하면은 그게 큰 집이 나는 게 아니었는데 여기 한번 뒀다가 이거 늘고 여기 뒷맛이 나쁘니까 이거 젖혀 이었잖아요. 이거 안 두고 만약에 이쪽을 어디를 이렇게 두면은 여기를 붙이는 게 싫은 거예요. 이거 두면 여기 둘 때 이 끊는 수도 있고, 그렇죠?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이거 단수 친 다음에 이거 두면 이 석점이 이제 끊기는 게 싫은 거죠. 그래서 이걸 또 젖혀 이은 건데 여기 또 단수 치고 이거 또 두니까 이 우변이 너무 커진 겁니다. 이게 젖히고 이게 지금 몇 번 두지도 않았는데 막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이게 너무 커져가지고 승부수를 여길 날릴 수밖에 없어요. 타개만 되면은 이제 백도 기본집이 많으니까 어떻게 될 수 있는데 여기를 지금은 이거를 둬도 잡으러 오죠. 예, 잡으러 오는 거예요. 백 퍼센트입니다.
예, 이렇게, 이렇게 젖히면 잡으러 가는 거죠. 요 형태는 끊으면 안 돼요. 이거 젖혔을 때 끊으면은 이거 쳐가지고 늘면은 당연히 안 되죠. 어, 요거는 잘못하면은 이건 뭐 박살 나는 겁니다. 그런데 효과적으로 두는 수가 있죠. 호구 치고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둘 때 이렇게 젖혀서, 예, 이거는 자체적으로 이게 좋으니까 이런 형태로 이제 갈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거 붙였는데 젖히고 여기가 이제 패를 만들었어요. 근데 패를 만드는 과정에서 너무 악수를 많이 뒀죠. 예, 어떻게 본다면은 예, 박정환 선수는 이 정도로도 이길 수 있다라고 본 것 같아요. 이제 패를 했는데 젖히고, 자, 패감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따냈는데 요거 붙여서 이거는 사실상 거의 죽었죠. 어, 이거는 여기를 만약에 따내면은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이거 두고 이어도 이렇게 늘면은 이게 이렇게 연결해 가면서 죽은 거죠. 최정이 근데 요거 약간 사활이 글쎄 요거 지금 붙이는 수를 약간 못 봤나요? 예, 요거 죽었기 때문에 사실 이거 살아도 여기가 죽으면 이게 더 큰 건데, 예, 박정환 선수가 여기 붙이는 수가 이걸 잡는 결정타였습니다. 그러니까 최정이 설마 이거 단수 치고 이거 따냈을 때 이거 치중하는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패가 된다고 생각하진 않았겠죠. 설마 이 착각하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여간에 이거를 잡혀서, 예, 죽고요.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승부수를 던지는데 여긴 안 되는 거고, 예, 이거는 이걸로 주-, 뭐 끝났습니다. 여기를 살자고 하는데 여기는 살릴 수가 있는 장면이 아니었어요. 예, 이거는 치받고 나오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수로 이 전체가 다 죽으면서 바둑은 승부가 끝나버리는 그런 형태가 됐습니다. 좌변에서 갑자기 예, 지금 여기 일선에 내려 빠진 수가 최정에 패착이 됐는데 그것만 아니었다면 바둑은 참 재밌었을 텐데 좀 아쉬운 그런 장면이 됐습니다. 예, 최정을 상대로 박정환 선수가 순식간에 예, 완전 연탄 공장을 만들어버리는 그런 장면 함께 하셨습니다. 국가대표 평가전 최정이 나현과 변상일은 이겼지만 박정환까지는 아직 못 이겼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과연 최정이 박정환을 이기는 날이 언제가 될까요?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최정 선수 연일 잘 두고 있습니다. 최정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박정환 선수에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